최근 서울 수도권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은 가운데 전국에서 외지인 아파트 매매가 가장 많은 지역이 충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이 늘고 있는 데다 수도권 규제의 풍선 효과로 관심을 끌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3월 충북과 충남, 세종 등 세 지역의 아파트 매매 거래 중 외지인 비율은 약 40% 수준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충청권 아파트 10가구 중 4가구는 외지인들이 구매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공공기관이 이전하는 혁신도시가 자리 잡았고 기업 복합도시 사업이 본 궤도에 오르면서 음성, 진천 일대의 수요가 몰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기업 복합도시는 음성군 등이 참여해 대소면 성본리, 부윤리, 금왕읍 유포리 등 평택 제천 고속도로 인근 200만 제곱미터 규모로 개발이 됩니다. 이미 용지 분양이 모두 완료돼 다수의 기업이 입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음성기업복합도시는 주거와 자족기능, 상업기능을 수행하는 자족형 도시로서 음성의 새로운 중심축을 형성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음성의 기존 아파트들이 곳곳에 산재해 있는 것과 달리 음성기업복합도시 내에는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를 포함해 총 5,000세대 규모의 새 아파트 주거타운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음성 유일의 미니 신도시급 주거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충북 음성은 중부고속도로와 평택 제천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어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지역과의 연계성이 높다는 점이 입지적 장점으로 꼽힙니다. 실제로 중부고속도로 대소 IC, 평택 제천고속도로 금왕 꽃동네 IC 등을 통해 서울까지 1시간대면 도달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KTX 고속철도 오송역, 중부 내륙고속철도 감곡역, 청주국제공항 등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음성과 진천 일대에 조성된 충북혁신도시는 전국 혁신도시 중 두 번째로 가장 많은 공공기관이 이전되는 지역이며, 현재 이전이 마무리되고 기업도시로 이제 자리 잡으면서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도 함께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정부가 수도권 공장 총량제를 유지하기로 결정한 만큼 더 많은 기업들이 음성으로 향하고 있어 향후 부동산의 가치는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성 기업 복합도시 내 첫 메이저 브랜드 분양단지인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경우 청약 최다 접수 기록을 세우면서 상승 조짐을 보이고 있어 투자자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음성 기업 복합도시에서는 두 번째 푸르지오 브랜드 대단지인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가 분양 예정입니다. 앞서 완판된 B3 블록의 음성 푸르지오 더 퍼스트는 올해 1월 분양 당시 1순위 청약에서 음성군 역대 최다 접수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 지하 2층, 지상 35층 8개 동, 전용 84제곱미터와 전용 110제곱미터, 총 875가구 규모로 지어집니다. 음성 진천군 일대 최고층 랜드마크 아파트로 건립되는 만큼 많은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게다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공급됩니다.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타입과 층수에 따라 최저 2억 후반대에서 최고 3억 초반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충북 혁신도시 신축 단지들이 같은 평형대 시세가 4억 5천만 원인 점을 고려하면 1억 5천만 원에서 2억 원가량 저렴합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 음성 지역의 대장주가 될 다양한 요소를 갖추고 있는데요. 먼저 최고 35층으로 음성과 진천을 통틀어 가장 높은 아파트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는 음성 기업 복합도시에서도 노른자위 입지라고 평가받는 B2 블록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실거주를 생각하는 분이라면 가장 중요하게 여길 교육, 상업 인프라가 주변으로 탄탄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실제로 단지 바로 앞에 학교 용지가 예정되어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도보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뒤쪽에는 중심 상업용지가 맞닿아 있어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성 푸르지오 센터피크 청약은 전국에서 가능합니다. 비규제 지역으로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 만 19세 이상의 조건을 충족하면 집을 가지고 있어도 1순위 청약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음성 지역에 신규 공급이 많지 않은 반면 공공기관이나 산업단지는 지속적인 유치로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어 분양가가 시세보다 저렴한 단지의 경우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